아, 네! <laughs> 2단계 아바타!
묘사장이.
나 이 그림 기억나. 미술 수상작. 이거 정말 예뻤는데. 나는 왠지 투표 이거 했던 것 같은데 이거 너무 귀여워서 이거 이모티콘으로 내줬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저거 골랐던 것 같아요. 수상하게 생겼지만 한번 몰래 써볼까? 어, 뭐야? 뭐예요?
묘사장, 무서운 거 아니니까 걱정 니은 니은.
응. 어? 어? 무서운 거 아니라고? 잠깐만. 뭔데? 어? 왜? 아, 야, 왜 이래? 어, 왜? 어? 어. 오케이. 아니, 왜 저렇게 연출을 해? 무서웠잖아! 아니, 왜 저렇게 연출을 해서 날 놀라게 만들어? 나나나나나. 밝은 빛과 함께 하이톤의 목소리가 들려온다. 뭐야? 아, 뭐야 이거? 아씨, 쓰레기. <laughs> 이걸 왜? 아, 네! 2단계 아바타!
묘사장이 좋아하는 스타일.
이 새끼 너구나! 야, 개새끼야!
어머, 여긴 아무나 올 수 있는 곳이 아닌데 어떻게 들어오셨습니까?
네가 이딴 아바타 만든 거잖아!
어머머, 그러셨구나. 여긴 아크라시아에서 또 패션에 조예가 깊은 분들만 초대해서 들어올 수 있는 VVVVVIP용 의상실입니다. 지금 중요한 손님께서 피팅을 하고 계시니 잠깐만 둘러보세요. 이 개...
너 때문에 슈샤이 아바타가 너 때문에 슈샤 아바타가 신창났잖아! 죽어 죽어! 이게 뭐야! 이게 뭐냐고! <laughs> 아, 짜증나. 사슴이 왠지 필요할 것 같다. 인기 상품이라고 쓰여있는데 고민이 된다 그래. 이게 이딴 게 이게 인기 상품이라고? 날조도 정도껏 해야지.
좀 둘러보셨습니까? 어때요? 정말 수준 높은 콜렉션이지 않습니까?
이 새끼가 돌리네?
정말 저희 의상실만 오시면 고객님들께서 깜짝 놀래가지고 왜 이런 곳을 진짜 알려주지 않았냐고 화를 내신다니까요. 요 아이들은 역대급으로 불티나게 팔려서 이제 얼마 남지 않는 초한정판.
그래?
우리 의상실에서 자신있게 선보인 아이들이에요. 블레체 출신 장인들이 한땀 한땀 신경 써서 만든 명품 중의 명품이랍니다. 저 혼자 입을 거면 상관없지만 우리 VIP 고객님께서 입으시는데 어딜 가도 주인공처럼 보이게 완벽하게 만들어야죠. 솔직히 좋은 물건은 고객님들께 제일 먼저 알아봐 주세요.
아, 그래가지고 유명한 분들도 여기까지 오면 색깔별로 하나씩 다 데려가지고,
아, 물론 저도 색깔별로 하나씩 다 쟁여놓고 있기는 해요. 품절 임박이라. 보통 이런 걸 보고 좋은 걸 모르시는 분들은 사실 상대하기 힘들고 그래요. 그래서 고객님은 어떤...
꺼져.
아, 전부 마음에 드시는구나. 아, 그런 일은 너무 흔해서요. 전부 사가시는 분들도 꽤 있어요. 그럼 천천히 둘러보세요.
이거 잠깐만, 저 아바타가 지금 한정판이라고? 와, 11만 골 비싸네? 또 이거 주세요. 크리스마스에 어울리는 복장이다. 이걸 입고 혹한의 안식처에 가면 어울릴 것 같기는 하다. 진심이야, 요섭아? 마네킹 뒤편에 초록색 재고가 잔뜩 쌓여있는 것이 보인다. 어, 잠깐만, 안 돼. 그럼 이거. 마리와 프랑수아즈가 생각나는 복장이다. 이걸 입고 어디를 가야 되는지 떠오르지 않는다. 잠깐, 이 모자도 세트인 건가? 안 어울리는데? 저건 망사인가 레이스인가? 아니 잠깐만, 이딴 대사를 여기 안에 놓았다는 거는 지금 제작자도 지금 이 아바타가 존나 구리다는 걸 알고 있는데도 이걸 지금 돈 주고 팔아먹은 거야? 야! <laughs> 이거 나 있다고! <laughs> 입으면 밥 먹고 숨을 쉴 수 있는지 걱정이 된다.
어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고객님, 저희 옷은 아크라시아의 패션 피플 분들께 인기가 많습니다. 패션을 모르는 사람이 이 옷의 아름다움을 느끼지 못하는 게 안타까울 정도예요.
이거 지금 이거 다 돌리는 대사네 이거?
보셨던 옷 중에 마음에 드는 옷이 있습니까?
씨발. 이거 비싸잖아. 크리스마스.
그건 저희 의상실이 생긴 이래로 두 번째로 준비했던 크리스마스 특별 의상입니다. 마치 국경을 홀로 지키는 군인이 떠오르는 멋스러운 누빈 디자인으로 방한 모양을 높임과 동시에 크리스마스에 딱 어울리는 그린과 레드, 브라운으로 컬러를 조합해서 기능성과 아름다움을 더했다.
지랄하지 마. 이거 포장 존나 잘하네.
단돈 8,990.
9만 1990 골드 어때요? 정말 합리적이지 않습니까?
오요.
어떻게 세 개가 다 슈샤이어 거냐 키키키키키키키을.
야, 이거 100% 지금 제작자가 슈샤이어를 개 후구새끼로 보고 있는 거 아니에요? 고민한다.
이런 고민은 선택을 늦출 뿐. 혹시 다 마음에 드셔서 그런 겁니까? 그럼 어떤 의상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대답을 망설이자 디자이너의 표정이 조금 일그러진다.
저기요? 손님! 만져보셨으면 사셔야 돼. 저희 원단은 아무데서나 굴러다니는 퐁퐁 가죽 같은 게 아니라서.
퐁퐁이요? <laughs> 잠깐만. 퐁퐁가. 오호, 퐁퐁이를 지금. <laughs>
만지면 그만큼 감가상각되기
뿅.
스크립트 진짜 돌아버린 거냐고.
때문에 그렇게 만져놓고 안 사신다고 하시면 손해배상을 요청할 수밖에 없으세요. 설마 보고만 갈 생각하셨던 건 아니죠? 아니, 돈도 없으면서 남의 업장에서 전시된 물건들을 함부로 만지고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몸으로 때우시는 수밖에 없으셔요.
뭔 개소리야. 요스마 그냥 죽여. 이딴 게 지금 명품이랑 사들고 다니는 새끼 쳐내고 제대로 된 애를 다시 여기다 데리고 나. 고민할 시간을 달라고 한다.
아, 예, 알겠습니다. 마침 지금 아크라시아의 최고 인기남이 되려는 손님께서 피팅 중이셔봐가지고 드리고 계시는 거니까 베이튼에서 다른 여성분들의 마음을 송두리째 훔친 남자와 같은 옷을 입고 싶다고 하시는데 제가 보기엔 그 남자도 이 손님의 매력을 못 따라가실 겁니다. 왜냐? 바로 제가, 이 유능한 제가 다시 만든 옷을 입으시니까. 그러면 잠시 더 고민하시고 말씀해 주세요.
누가 옷 입고 있는 거지?
네.
아니 미친. <laughs> 어머, 벌써 다 입으셨어요 고객님. 어머, 너무 아름다우시다. 어머 어머 어머, 웬일이야 언니. 이 옷 우리 언니를 위해서 나온 거네. 나는 이 옷 어울리는 사람 여태까지 본 적이 없는데 언니 저 이번에 처음 봤잖아요. 저는 이 옷을 누가 사나 했는데 언니가 찰떡이네. 웬일이야 웬일. 언니 이거 지금 안 사면 자다가도 생각난다 이거. 근데 그거 알죠? 지금 이거 한정판이라서 이거 지금 기간 세일 오늘까지인데 이거 안 사시면 내일부터 또 가격이 달라요. 손님 어떠세요? 이거 하나 하시겠어요? <laughs>
내가 이렇게 당했지.
이거 진짜 사야 하나? 지금 돈이 6만 골밖에 없어.
어디서 영업 많이 해보셨군요.
디자이너 우마르는 칭찬하느라 바빠 보인다. 어머머, 사진이 완전 최고. 진짜 제일 좋아. 아, 맞아. 옷이 주인 찾으려고 안 팔렸나 보다. 이게 뭐야?